오늘은 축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은 지금 대학 강의를 목적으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5월 지금 셋째 주에 촬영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5월 셋째 주는 축제 기간이고요. 뭐 축제에 대해서는 얘기를 더 드릴 게 없을 정도로 대학 문화의 꽃이라고 봐도 돼요. 자, 뭐 대학이 어딘지를 상관없이 일단 축제 기간은 봄 축제, 가을 축제인데 이 축제는 너무나 큰 그 문화인데 다만 코로나 상황 때문에 자, 2020년과 2021년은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합니다. 자, 대학교 축제는 내가 단순히 참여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적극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경우, 뭐 요새는 좀 덜 하지만 주점, 뭐 이렇게 음식을 팔고 하는 이런 주점이 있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기획, 뭐 동아리나 학생회, 학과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행사를 기획해야 되는 입장에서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, 그냥 참여하시는 분들, 그리고 나는 굳이 대학교 축제 뭐 휴강인데, 대학교 수업 휴강인데 뭐하러 가겠어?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어떤 거를 하든 상관은 없는데, 이제 대학교 축제라는 게 뭐 짧으면 3일이고 길면은 열흘 정도의 그 엄청난 그 문화가 있고, 특히 뭐 연예인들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한 가수들이 와서 또 공연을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대학교 축제에 관심을 가집니다. 그래서 이 대학교 축제가 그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만이 공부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좀 대학교 안에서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그 시간이에요. 뭐 반드시 공부라는 게 책만 보고 공부하는 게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축제 그 짧은 3일에서 열흘 동안에 그 시간 안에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무척 많아요. 그 인간관계에 뭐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내가 생각한 대로 공연이 안 될 수도 있고, 뭐 돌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, 특히 뭐 밤늦게까지 놀다 보면 별의별 상황들이 다 있어요. 이 축제 기간에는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을 굉장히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축제에 관심이 없더라도 한 번쯤 둘러볼 수는 있잖아요. 뭐, 아, 이렇게도 놀고, 이렇게도 게임도 하고, 저렇게도 뭐 음식을 만들고, 뭐 이렇게도 뭐 하고, 자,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축제 기회입니다. 대한민국은 5월 달에 큰 축제만 한 1000개 정도가 있어요. 5월 달에만 큰 축제가 1000개 정도가 막 지역마다 뭐 온갖 게 다 있는데, 바자회 같은 거 포함해서요. 자, 그런 그 지역사회 축제 더하기 대학 축제가 이렇게 끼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축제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는데, 뭐 요새는 이제 온라인 축제, 그 온라인 스포츠, 뭐 우리가 게임 같은 걸 해가지고 뭐 축제를, 오프라인 축제를 온라인에서 대신할 수도 있죠. 다만 이제 좀 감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뭐 그렇게라도 축제를 대신해서 할 수는 있습니다. 자, 축제가 굉장히 큰 공부라는 거를 한 번쯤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고, 뭐 올해는 어렵겠지만 내년에 2022년도에 축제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 2년 동안 못했던 역량을 집중해서 이제 한 번쯤 엄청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